유튜브들 많이 나온 지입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 차 사서 돈 주고 차 사고 들어가지 마세요. 나중에 못해요. 나중에 그 돈 절대 못 뺍니다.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예.
어떻게 보면 퀵플렉스를 좀 투잡 개념으로 하고 계신데, 그러면은 낮에는 그 일을 하시고 밤에는 퀵플렉스를 하시고 언제 주무시나요?
네네네. 네네네. 어, 잠은 뭐, 퀵플렉스 끝나고 자는 경우도 있어요. 잠은 하루에 한 다섯 시간? 뭐, 그 정도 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와, 쭉 다섯 시간을 주무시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나눠서 잘 때도 있고요. 근데 뭐 다섯 시간 자도 뭐 충분히 뭐 하루 일하는 데는. 근데 이제 퀵플렉스를 하고 나서 아무래도 몸이 더 좋아졌어요. 뭐 지금 들어가면 아마 씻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은 저희 아이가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그럼 이제 아침에 아홉 시까지는 저는 씻고 나면 바로 공부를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공부하고 나서 다시 오늘 또 출근을 하죠. 근데 퀵플렉스는 저는 이제 오 일째 근무제라 다른 분들은 육 일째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오 일째를 하고 있고요. 쉬는 날은 또 쉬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죠.
그 지금 건물주시잖아요.
예, 예, 예.
어떤 건물을 갖고 계시죠?
저는 이제 그 보통 지금 이제 단독주택, 그러니까 뭐 다세대 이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세대를 총 열여섯 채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다 제 돈은 아니죠. 은행에서 대출도 받고 그래서 현재 그 집을 소유하느라고 거의 한 이십사억에서 삼십억 정도 예, 들어갔고요. 굳이 그렇죠.
그걸로도 수입이 되는데 그 수입이 훨씬 많잖아요.
<laughs> 그렇죠.
몇십 배, 몇백 배가 될 텐데.
예, 맞아요.
근데 퀵플렉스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잠도 줄여가면서?
잠은 줄인다는 게 아니고요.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 어, 돈을 번다는 개념이 맞는 거죠. 그리고 건강도 챙기고요.
음,
그리고 즐겁잖아요. 제가 앞서도 얘기 드렸다시피 저희가 하는 일은 행복을 전하는 행복 전도사. 겨울이 되면 저희는 산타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네.
아침에 아이들처럼 좋아하는 고객님들, 어, 아침에 내가 나갔는데 물건이 와 있네. 너무 좋아하들 하시잖아요. 그걸 만들어준 게 쿠팡이 있고 저희 이제 에이치알이라는 그 H그룹 내에 있는 퀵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저도 즐겁게 일하고 돈 때문에 사실 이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 제 건강 때문에 하는 거죠. 운동도 하면서 돈도 벌고 또 긍정적인 생각도 가질 수 있고 어쨌든 이 일을 하면서요. 어, 그동안 술도 끊었고 사람들의 관계도 더 좋아졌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좋은 일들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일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근데 저희 처음 만났을 때는 이제 뭐 건물주라 뭐 당연히 그런 얘기를 할 이유도 없었겠지만 저도 이제 나중에 캠프 팀장님한테 들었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많은 분들의 택배기사에 대한 인식이 되게 이제 힘든 사람들이 하고
네. 근데 이거를 꼭 정말로 할 게 없어갖고 제일 마지막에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아니라 최고의 일이라고 생각하죠. 요즘에 사기들도 많아요, 사실은. 저 이거 퀵플렉서 사실 올리님 만나 뵙기 전에 퀵플렉서를 제가 퀵플렉스를 갔어요. 그래서 자기 차로 하면 된다. 근데 영업용 넘버를 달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업용 넘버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배넘버를 쿠팡에다 신청을 하면 된대요. 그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배넘버를 신청하고 나서 자기들한테 수수료를 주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임대 수수료.
음,
넘버 임대, 임대 수수료 자기들한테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자기들이 쿠팡에다 넣는다고.
이 뭔 개소리야! 얼마를 요구하던가요?
그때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인가 그랬을 거예요, 매출액에. 예, 십오 퍼센트인가 그래갖고 따져보니까 뭐 기름값 빼고 뭐 빼고 하니까 돈이 안 남아요. 그래서 에이, 안 할래요 그러고 말았어요.
아니, 회사 이름이 뭔가요?
회사 이름은 잘 모르겠고 거기가 아마 저기 강서구청인가 그쪽에서 모집을 했었어요. 회사는 송파에 있고 여기는 따로 자기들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넘버료 내야 되고 배송한 거 물건에 대해서 매달 십오 퍼센트를 내는데 제가 이제 못 하겠다고 하니까 이 퍼센트를 또 빼준다나 어쨌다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했어요, 결국엔.
아, 이상한 사람들이네요.
네, 그런 데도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람들이 이제 막 급하게 알아다 보, 알아, 알아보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급하면 당해요. 네, 모든 일은 급하게 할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아보고 그 다음에 소통을 할, 얼마나 소통이 가능한지도 알아보고.
아까 보니까 팀장님이랑도 되게 되게 금방 잘 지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일하신 지가 한 달 안 되지 않으셨나요?
아직 한 달 안 됐어요.
그죠?
네네. 저는 이제 사람들하고 쿠친이나 큌플렉스나 그냥 음료수 하나씩 이렇게 나눠 먹다 보니까 많이 친해졌고요. 또 팀장님은 이제 매번 아 진짜 짜증낼 만도 한데 그렇게 짜증들을 안 내시네요. 진짜로 저 같아도 짜증 날 것 같은데.
아, 짜증을 나게 하셨나요? <laughs>
그렇죠.
With me? Without me.
이 일을 이제 야간으로 시작하려고 생각 중이시거나 알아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실까요?
네. 그렇죠. 그냥 마음 편하게 퀵, 퀵플렉스를 하세요. 차도 제가 직접 알아보면 되거든요. 저 이 차요? 이 차 일단 취등록세 빼고 이백육십에 사왔습니다.
이백육십이에요?
네.
몇 년식인가요?
십이 년식이요. 사고 엄청 많아요. 키로수가 사십만 킬로가 넘었습니다. 이백육십에 주고 사와서 백만 원 정도 들여서 싹 고쳤습니다. 솔직히 그래요. 전단지 보고 유튜브들 많이 나온 지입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 차 사서 돈 주고 차 사고 들어가지 마세요. 나중에 못해요.
음,
나중에 그 돈 절대 못 뺍니다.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에이치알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뭐 여기도 있고 다른 데도 있겠지만 솔직히 이 퀵플렉서라고 해가지고 사기치는 업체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좀 뭔가 좀 이 퀵플렉스를 좀 염두에 두고 하고 싶다 하시면 직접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에이치알로 여기 올리님 계시죠? 올리님한테, <laughs> 예, 저도 올리님하고 직접 만나 뵙고 작성했어요.
<laughs>
아, 팀장님들이 소통을 많이 해주세요. 근데 사실 딴 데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거죠. 택배는 그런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뒤에서 누가 서포트 해준다? 내가 알려주겠다? 없습니다. 근데 에이치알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에이치알은 가족이다. 아, 멋진 가족. 야, 이거 서로 도와줘요, 서로. 저도 그래서 제가 서로 돕고 싶어요. 여기 같이 일하는 기사님들을 서로 돕고 싶어요. 제가 그때 백신을 맞고 나와서 어, 저 전화를 했어요. 팀장님, 아, 너 몸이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와, 어지럽고 나 이거 오늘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팀장님이 아, 걱정하지 말고 쉬시라고, 저희들이 알아서 합니다. 와, 근데 그 한마디가 미안하면서도 엄청 고마운 거예요. 그 다음날이 돼서 아, 어떡하죠? 제가 며칠 쉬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편하게 쉬십시오. 저희들이 알아서 다 처리하겠습니다. 뭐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더 미안해서 이제 말을 못 하게 되는 거죠.
<laughs>
근데 또 전화가 와. 아, 오늘은 좀 잘 지내시죠? 그러고 톡으로 오던지, 어, 요즘에 전화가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오든지.
음,
제가 이 팀장님한테 해준 게 없어요. 근데 유독히 그런 관리도 해주시는 것 같고, 또 다른 기사님들도 마찬가지고, 어찌됐든 에이치알 팀장님들이나 관계자분들 믿고, 특히 초보자분들, 뭐 경력자분들이야 뭐 알아서 다들 하-, 알아서 하실 거잖아요. 이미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진짜 초보자분들은요, 정말 하시려고 하면 처음부터 이런 회사를 들어가야 돼요. 이런 회사 들어가서 어, 나 여기서 진짜 불만이야, 나, 나 딴 데 나가볼래? 나중에 이 회사 들어오고 싶어도 그 라우트 못 들어가요. 다른 데 있다가 일로 오면 야, 여기 완전 지상천국이다 그럴 거야 아마.
네, 많이 넘어와요.
경험해보지 않고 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만약에 다른 사람이 입에 발릴만하 넘어가잖아요. 다시 올라 그러면 못 온다고. 초보자분들은 이런 회사에 있어야 돼요. 정말로 이런 조건이 갖춰진 회사.
잘 없죠, 이렇게.
없어요. 전혀 없어요.
예.
제가 지금 사십칠 년을 사-, 세상을 살면서 야, 그래도 이런 회사도 있구나 싶어요. 사실은 요 구조가 너무 잘 돼 있어요. 팀원들끼리도 서로 챙겨주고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대로 좋고 나쁜 일이 있으면 나쁜 일대로 좋고, 아, 저희는 가족이잖아요. 처음에 광고를 보고 가던 어떤 매체를 보고 가던 간에 유튜브를 보고 가던 간에 처음에는 전부 다 뭐든지 해줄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문을 딱 나오는 순간 딱 돌아서 다시 문의를 하잖아요. 아, 그거는요 뭐가, 또 그거는요 뭐가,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긋나요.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나 뭐. 아, 근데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드립니다 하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또 혹하고 가. 이미 그땐 일을 저지른 거야.
이제 끝났죠.
그쵸. 이미 들어갈 돈 다 들어가고 내가 할 거 서류 준비에 다 들어갔어. 그리고 퀵플렉서도 아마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로 냉정하게 알아보셔야 돼요. 정말로 냉정하게 알아보시고, 물론 저의 말을 믿어달라는 건 아니에요. 알아보실 때는 정확하게 좀 알아보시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 말에만 혹하지 말고 정말로 내가 묻고 싶은 거 다 물어보세요. 뭐 내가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그때 가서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하실 분들은 에이치알에서 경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 정말 에이치알이 정말 좋구나.
아, 아까 혹시 쿠팡 주식 가지고 계시던데 혹시 퀵플렉스를 시작하시고 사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쿠팡이 잘 돼야지 저도 주식으로 이렇게 또 용돈이라도, 많은 주식은 아니고요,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용돈 벌기엔 너무 큰 금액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억대로 들어가 있으시던데.
아, 그렇죠. 이 주식을 아이한테 증여를 할 겁니다. 나중에 자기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 이 주식을 줌으로써 아이가 이제 그 돈을 뭐 빼서 아파트를 산다든지, 네, 그러지 않을까.
음.
음, 아빠가, 어, 오늘도 이렇게 너를 위해서, 아니 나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겠지, 그지? 음, 말은 바로 해야지. 음. 어쨌든 아빠가 열심히 일하고 있고, 우리 딸 나중에 좋은 대학도 가고 네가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도록 아빠가 뒤에서 서포트 잘 할 테니까, 어, 아빠 믿어주고 항상 화이팅! 사랑합니다. <laughs>
어, 오늘 하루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이치알 화이팅!
에이치알 화이팅!
올리 화이팅!
올리 화이팅!